새롭게 태어나다. 셔츠를 고를 땐 감촉이 부드러워야 하고 구김이 적고 편안해야 해요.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몸을 완벽하게 잡아주는 핏. 남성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. 애터미 노블 드레스 셔츠. 애터미 남성 노블 드레스 셔츠가 리뉴얼 되었습니다. 소재는 기본면 백 퍼센트의 제품에서 구김이 덜 가는 최적의 혼방 소재인 면 팔십사 퍼센트, 폴리에스터 십육 퍼센트, 백이십 수 소재로 변경. 사이즈는 기존 네 가지 사이즈에서 백십을 제외한 구십오, 백, 백오 세 가지 사이즈로 깔끔한 넥라인과 자연스러운 허리라인을 위한 핏은 기존 자사 제품 대비 목둘레와 허리둘레는 각각 일 센티미터, 일 점 삼 센티미터씩 좁게, 더 높은 활동성을 위한 소매통은 영 점 오 센티미터 넓게. 앞서 말한 모든 사항들을 반영하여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애터미 남성 노블 드레스 셔츠입니다.